일반은 몇 개 남길까요? 이 정도 물량이면 전인 딱 두 번 도전인데. 자, 갑니다. 이거 모을 때 이거 막 돌리고 싶은 욕구 안 생겨? 종민님도 약간 변태 기질이 있는 것 같아. 최소 중복까지 생각한다고 그러면 한 면에 여섯 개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, 어느 시기나 때가 딱 되면 그때 이렇게 다 오픈을 하시나 봐. 어, 이건 많이 나왔다. 희귀 육십삼 개. 하나, 둘, 중복. 번개가 많이 쳐야 된다. 네 개. 그렇지. 번개가 많이 치면 희귀 가지고서 영웅 도전할 수 있는 또 거리가 많이 생기니까 네 개. 와, 진짜 근데 물량이 장난 아니긴 하다. 가장 중요한 건 영웅 개수가 늘어야 되죠. 뭐 희귀 같은 경우에 막 열여섯 번, 열여덟 번 막 실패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가지고. 근데 치는 거 보면 오늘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 정작 중요한 건 전설에서 번개가 치면 됩니다. 희귀가 첫 번째는 안 치고 두 번째 화면에서는 번개가 좀 치고, 패턴이 지금 계속 그러거든요. 백두 개. 그러면 영웅 전설 두 번. 만약에 영웅이 두 번 도전하는 타이밍이 나오면 중간에 타이밍 한번 보겠습니다. 쓰리전법. 오! 오! 워밍업. 정작 중요한 게 쳐야 됩니다. 정작 중요한 거. 이십 회 되기 전에. 와, 엔씨 형들, 엔씨 형들 오늘도 진짜 만만치가 않네. 제발 모아서 하는 보람이 있도록 도와주세요. 제발. 발키리가 있어도 칠 수도 있잖아. 와, 아홉 번 도전했는데도 지금 번개 한 번도 안 친 거 열 번째? 열한 번째? 이 확률은 왜 저러는 거야? 열두 번째? 오, 씨. 열세 번째. 오, 뱀파. 그렇지. 세 번 실패하면 전설 도전 한번 가겠습니다. 첫 번째. 아, 이건. 오, 씨. 두 번째. 근데 번개 진짜 안 친다. 세 번째. 왔다. 가운데 원거리 몰아놓고 격수. 자, 갑니다. 제 느낌을 믿습니다. 전설업. 자, 우리가 보라 번개를 볼 기회가 왔습니다. 자, 전설업, 번개업, 보라업. 자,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제발! 오! 이건 됐다! 우와! 씨. 타락 색깔 너무 좋았는데. 오, 한 칸 밀렸어. 씨. 일단 확정. 어, 종민이 혹시 그냥 이력 남기고 그냥 이거 끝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일단 희귀 가겠습니다. 자, 첫 번째.
아, 계속이요? 야, 형님도 직진이네. 두 번째, 세 번째. 근데 번개는 진짜 안 친다. 네 번째 가고. 지금 no no라고? 가지 말라고? 아, 타이밍 됐다고? Go라고? 희귀 하나만 더 가자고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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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으이씨, 이 타이밍 뺏은 게 제발 성공하게 역사 한번 쓰자. 우리는 영웅도 전설도 신화도 어떤 거가 됐든지 번개가 치는 건 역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벌써 축하한다고요? 진짜요? 쓰리, 투, 원, 제발. 오! 유니콘!
Nope.
지금 몇 번째야? 오, 이게 지금 열 번째인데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두 개만 더 만듭시다. 영인 두 개만. 열한 번째 지금 실패. 열두 번째. 와, 이건 너무한다. 열세 번째. 한 타임만 쉽시다. 와, 와, 맵다 매워. 이번에 사전법 갑니다. 가운데부터. 야, 이러면 누가 모아서 하냐? 이러면 누가 모아서 하냐고. 스무 번이 다 돼가는데도 번개가 안 치는데. 설마 코츠 컬렉이네. 에라이. 제발 한 장이라도. 와, 이거 주최 측에 놓은 건 아니나. 와, 이게 말이 되나 이게? 확률은 십일 퍼센트인데 스물세 번이에요? 아, 뽑기 하나 나온 걸로 위로를 삼아야 되나? 너무한데? 아니, 모아서 이렇게 하는데 아무리 아유 요즘 진짜 안 된다, 번개 안 친다, 합성 안 된다 그렇게 하더라도 이 정도 물량인데. 아, 너무 오래 묵혀가지고 상했다고요? 아, 숙성이 많이 됐다고요? <laughs> 아, 묵은지인 승리한다고요? 아, 아, 종민 죄송합니다. 야, 씨.